마릴린 먼로, 영화 동감, 코코 샤넬. 인류가 영원히 사랑하는 향기는 자신을 다른 사람들에게 기억하게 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는 옛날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옛사람들도 사랑한 우리의 향기, 이달의 문화재 향낭, 지금 시작합니다. 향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예부터 중요시했습니다. 단군 신화에 나오는 태백산은 현재 묘향산이라 불리며 마늘과 쑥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향 식물입니다. 고대 제천의식에서 향은 신과 교감하는 매체로 사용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삼국시대에도 향에 관련된 유물이 등장합니다. 고려도경에선 비단으로 만든 향 주머니에 관한 기록이 있어 향낭의 존재가 확인됩니다. 기측제를 보면 어진이가 사는 방엔 난초와 지초 냄새, 어리석은 이가 사는 방엔 혼탁한 냄새가 있다는 구절이 있어 향을 인품으로 상징한다는 의미가 확인됩니다. 향의 용도가 다양해져 의복에 지니기 위해 노리개와 함께 이용하며 패션 선두주자인 기생도 자주 착용했습니다. 전통 향 문화가 단절되고 향은 90년대 이후 향초, 디퓨저, 향수 등 체취를 가리는 목적, 개성 표출의 목적으로 용도가 달라졌지만 여전히 사람들의 생활 속에 향 문화가 있습니다. 전통향은 향나무, 잣나무, 소나무로 만들었습니다. 또 약재로도 각각 종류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전통향은 초기엔 연기를 통해 종교의식을 치르는 데 사용하였으나 불교의 영향으로 민간에 전파되고 향의 사용도 다양하게 이루어졌습니다. 향을 통하여 옛날과 지금을 이어보았습니다. 전주대학교 박물관에서 이달의 문화재, 향낭과 향낭 만들기 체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주대학교 박물관 학예연구사 신준호였습니다.